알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경통도 욕기 42장 함께 하시겠습니다. 욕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게 싸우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죽게 묻게 싸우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죽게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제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요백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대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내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종요의말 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순양 일곱을 가지고 내종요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종 요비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음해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종욕의말 네 같이 옳지 못함이라 이에 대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욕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욕의 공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욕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캐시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요배 유배 말년에 요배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만 사천과 낙타 육천과 소천 결이와 암나이 천을 두었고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합북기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요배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요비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요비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아멘.